망했다. <laughs> 그렇게 왜 하자고 했어요?
제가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니니티비의 은찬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한쪽으로 앉아있잖아요. 그게 이유가 있어요. 오늘 제가 아주 잘생기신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궁금하실 테니까 빨리 게스트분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분 나와주세요. 후!
안녕하세요. 지금 배우 준비하고 있는 23살 박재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너무 잘생겼다. 얼굴 너무 작지 않아요? 나 이렇게 뒤로 좀 빼야겠다. <laughs> 배우 쪽으로나 아니면 따로 하고 있는 일 있으세요?
아, 배우는 꾸준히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은 에버랜드 로스트밸리에서 탐험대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생기신 분이 에버랜드에서 일을 하고 있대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달려가세요. 제가 오늘 컨텐츠가 이 친구한테 제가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저한테 받고 싶다고.
아, 맞아요. 제가 메이크업을 받아보는 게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어가지고 제가 은찬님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영광, 이렇게 잘생기신 분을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조회수 팍팍 오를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화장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네.
야매죠, 야매.
아,
만약에 망하면 다시 찍는 거 없어요.
네.
그대로 나갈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laughs> 그러면 빨리 영상을 찍으러 가볼까요? 이렇게 해주세요. 니은 니은 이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출발!
출발.
베이스 작업부터 할 건데요. 혹시 따로 뭐 바르시고 오셨나요?
선크림만 가볍게 바르고 왔습니다.
선크림만? 근데 이렇게 피부가 좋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배우 준비하는 사람은 달라요, 여러분.
<laughs>
간단하게 얼굴 한번 닦아내고 시작을 할게요.
네. 네.
손앤박의 뷰티 워터라는 제품입니다. 이게 이름은 뷰티 워터지만 스킨케어 제품이라서 토너 대신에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살짝 닦아드릴게요. 직접 하실래요?
네.
저희는 셀프 방송이라서. <laughs> 이마 까도 괜찮나요?
네. 깔아서 상관없습니다.
이마 까니까 더 잘생겼다. <laughs> 다 닦으셨으면 이렇게 두들겨서 흡수 좀 시켜주세요.
정말로 촉촉하네요.
<laughs> 영혼 좀.
아, <laughs>
<laughs> 스킨케어를 대충 마쳤으니까 프라이머부터 발라줄게요. 베네피트의 포어페셔널 프라이머입니다. 여기 제품이 코에 블랙헤드가 하나도 없네요. 따로 관리하세요?
아니요.
결론은 타고났다. 네, 발라주세요. 이거까지 셀프예요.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할 메이크업이 코랄 메이크업이에요. 올해 컬러가 또 리빙 코랄이래요. 그래서 제가 야심차게 오늘 코랄 메이크업으로 준비했습니다. 망할 것 같긴 한 60% 망할 것 같긴 한데 최대한 열심히 해볼게요.
네, 다 발라졌나요?
다 발랐어요?
이렇게 두들겨주세요. 어때요? 피부가 좀 뽀송뽀송해지지 않았어요?
네, 되게 로션 바른 것처럼 뽀송뽀송해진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은 좀 밝은 걸 쓸게요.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Lasting Silk UV 파운데이션, 색상은 2호입니다. 이제 여름이고 땀도 많이 나니까 얇게 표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뭐 얼굴을 화장하시거나 뭐 바르시는 제품 있으세요?
비비크림 살짝 바르는데 어린이분들이 대장님 뭔가 땀에 이상한 게 묻어있어요 이래서 그때부터 이제 선크림만 바르게 됐습니다.
<laughs> 지금 뷰티 워터를 발라서인지 아니면 원래 피부가 좋아서인지 모르겠는데 화장이 매우 잘 먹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바른 블렌더 퍼프로 두들겨 줄게요. 군대 다녀오셨나요?
네, 군대는 빨리 다녀왔습니다.
군대 생활 어때요? 여자친구는 있으세요?
아, 지금 없습니다. 군대에서 헤어지고 나서.
따로 시술이나 수술하신 부위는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네.
저도인데.
정말요?
아니요.
아. <laughs>
<laughs> 이마가 되게 이쁘시다. 여러분, 눈썹도 진짜 이뻐요. 이거 차은우 눈썹이잖아. 여기가 차은우 씨를 닮았어요. 눈썹 정리 따로 하세요?
살짝 가위로 살짝살짝씩만 잘라주고 있어요.
오, 역시 자기 관리하는 남자 매우 좋습니다. 완벽해. 다음은 컨실러로 잡티들을 조금씩 가려줄게요. 가릴 게 없네. 이 정도면 하면 될 것 같아요. 얼굴에 유분이 전체적으로 나는 편이세요?
코랑 여기 눈 밑에 쪽에 이렇게 좀 많이 나는.
그러면은 여름이고 땀도 많이 나고 하니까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Pressed UHD Pressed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네, 이렇게 파우더 처리까지 끝나서 베이스 메이크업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럼 그 다음은 뭘 해야 될까요? 얼굴에 음영을 주도록 할게요. 홀리카 홀리카의 Peace Matching Shadow Grey Cat. 혹시 뭐 성형이나 이런 거 해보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그냥 살만 빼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
운동하시는 거 아니에요? 몸도 되게 좋으신데 보니까. 자, 이렇게 쉐딩 끝났어요. 그럼 이제 턱 쉐딩을 해줘야겠죠? 에뛰드 하우스의 음영 contour wheel 2호 deep contouring입니다. 쉐딩은 여러분 그냥 막 하면 돼요.
네, 이렇게 쉐딩 얼굴 음영 주는 것까지 끝났고요. 눈썹 조금만 할게요. 잇츠스킨의 라이프 컬러 극세 하드 브로우 1호 그레이 브라운. 그럴 게 없는데 그냥 빈 곳만 조금씩 채워주는 느낌으로 할게요. 네, 여러분 눈썹 끝났어요. <laughs> 눈썹은 할 게 없어 진짜. 눈썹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네, 여러분 그럼 드디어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VDL의 엑스퍼트 컬러 아이북 6.4 넘버 8번 요 색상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오, 이쁘다. 이뻐요 여러분. 아직까지는 성공이에요. 네, 이렇게 베이스를 성공적으로 깔았습니다 여러분. 다음으로는 클리오의 프로 아이 팔레트 3번 코랄 토크에서 요 색상 처음에 바른 베이스보다 조금 더 좁은 영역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베이스는 다 끝났고요. 컬러그램 톡에서 힙앤 아이 팔레트 3번 해피 프렌즈 요 색상 눈꼬리 쪽에 발라줄게요. 그 다음으로는 눈 밑에 애교살 부분에 펄땡이를 한번 깔아줘 볼게요. 아까 두 번째로 사용했던 팔레트에서 요 색상 깔아줄게요. 펄을 한번 깔으니까 확실히 산다. 컬러그램 톡 힙앤 아이 팔레트 3번 해피프렌즈에서 요 색상 쌍꺼풀 라인에 깔아주도록 할게요. 손 떨려. 수전증이 막 오네. 눈두덩이에 펄을 한번 깔아줄게요. 클리오 팔레트 코랄토크에서 요 색상 브러쉬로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손바닥으로 할래. 그 다음으로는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올해의 컬러인 요 리빙코랄 색상. 자, 이렇게 삼각존까지 채워줬고요. 조금 더 욕심을 부리고 싶어서 클리오 팔레트에서 요 색상 삼각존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공포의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주겠습니다. 됐다. 안 아팠죠?
네.
이제 뷰러까지 다 해줬으니까 에뛰드하우스 캐시미어 핏 아이즈 가나슈 인텐소로 눈꼬리에 음영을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이 다 끝났습니다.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네, 정말로 괜찮아요.
영혼이 없다는 소리 많이 들으세요?
아, 제가 지금 목이 안 좋아가지고 진짜 원래 되게
근데 아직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블러셔 뭔지 아세요?
아니요, 아직 잘 몰라요.
볼터치예요. 볼터치는 뭔지 아세요?
네, 알아요.
<laughs> 볼터치 블러셔는 잇츠스킨의 라이프 컬러 팔레트 치크 1호 코지팝 사용해 줄 거예요. 어떤 색이 이뻐요?
어떤 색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모르겠네. 그냥 다 섞어야겠다. 이렇게 다 섞어가지고. 나도 모르겠다. 망했다. <laughs> 어떡하지? 아니야, 예뻐, 예뻐, 예뻐. 이거 이렇게 발색이 진해. <laughs> 방법이 있어요. 퍼프로 두들겨주면 돼요. 어떡하지? 잠깐만요, 여러분. 페리페라의 매트 잉크 마트 블러 쿠션 2호 뉴트럴 바닐라로 조금 블러셔 덮어줄게요. 그렇게 블러셔 왜 하자고 했어요?
제가요?
네. 이거 어떡하지? 아, 블러셔 괜히 했어. 아니야, 여러분, 이뻐요, 지금. 아직 입술을 안 발라서 그래. 그죠? 맞아, 맞아. 마지막으로 립을 해주도록 할게요. 립 제품은 페리페라의 잉크 더 에어리 벨벳 4번 인간 벚꽃. 이렇게 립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대실패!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오늘의 메이크업입니다. 너무 귀여워졌다. 웃으니까 더 이쁘네. 그러면 여러분, 저 지금 이 친구 머리까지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재영군의 머리까지 해주고 왔습니다. 머리 어떠세요?
아, 정말로 마음에 들어요.
화장은요?
화장도 마음에 들어요.
<laughs>
<laughs> 아, 정말로.
머리 한 번만 가까이서 보여주세요. 오늘 약간 똥꼬 발랄하게 앞머리 살짝 갈라봤어요. 눈썹 보이게. 눈썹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자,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성공인가요? 실패인가요?
아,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대성공이요?
아, 저는 되게 만족스러워서.
5점 만점에 몇 점?
한 4.75점? 네.
오, 0.25점 어디 갔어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세요. 같이 해주세요. 꾹꾹꾹. <laughs> 그러면 저는 더 재밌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니니티비.